기후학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1장 기후와 기후학에 대한 강의 중 후반부에 해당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기후와 기상, 그리고 기후인자와 기후요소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번 강의는 기후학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후학의 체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후와 기후학, 기후요소, 기후인자, 그리고 세계 여러 지역의 기후, 기후변화. 좀 전에도 살펴봤듯이 기후요소는 크게 기온, 강수, 바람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이런 기후요소 영향을 미치는 것을 기후인자라고 하죠. 기후인자에는 지리적 기후인자와 동기후적 기후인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후현상에 대해서 배우기에 앞서서 먼저 대기와 대기권에 대해서 배우고 또 기후 현상을 일으키는 기상현상을 일으키는 가장 근본이 되는 에너지, 즉 태양에너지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후인자와 기후요소를 배우는 이유는 바로 세계 여러 지역의 기후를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먼저 여러분 알듯이 쾨펜의 기후 구분에 대해서 먼저 배우고요. 그 다음에 그 기후 구분에 따라서 저위도 지방의 기후, 중위도 지방의 기후, 고위도 지방의 기후, 그리고 수정된 쾨펜의 기후 구분에 의한 고산 지역의 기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기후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재의 각 챕터에 해당합니다. 1장 기후와 기후학, 2장 기후인자, 3장 기후요소, 4장 세계의 여러 지역의 기후, 5장 기후변화, 이렇게 우리가 순차적으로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러한 기후의 개념은 고대 그리스부터 등장했지만 과학으로서 이제 자리를 잡은 것은 최근에 관측 자료가 충분하게 연구되고 또 과학 기술이 발달하게 되는 19세기 이후부터 기후학이 학문적인 체계를 갖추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1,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다양한 관측 기술이 발달하고 20세기 중반부터 관측이 위성을 통해서 이루어지면서 대기를 보다 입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기후학에 대해서 몇 가지 분류가 있는데요.
주요 분야에 따른 분류로 기후지, 물리기후학, 동기후학, 응용기후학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먼저 기후지는 기본적으로 기후 자료를 이용해서 기후 특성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즉 climate이라고 하는 기후와 graphy, 서술하다, 묘사하다라고 하는 용어가 합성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즉 어떤 기후 특성을 주민 생활과 관련지어서 설명하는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랫동안 기후지는 기후학의 중요한 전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19세기, 20세기에 들어서면서 위성 영상을 이용한 관측 자료를 확보하게 되고 또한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이런 분석이 가능해지게 되면서 물리기후학이라고 하는 분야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런 물리기후학에서는 기후를 물리 법칙을 이용해서 설명하려고 하는 분야입니다. 기후 요소와 기후 인자를 관계를 포함해서 지표면에서의 열과 수분 교환 등을 물리 법칙을 이용해서 열역학 법칙이라든지 유체역학 등과 같은 그런 법칙을 통해서 설명하는 것으로 기상학의 중요한 연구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번 수업, 즉 기후학 수업에서는 물리기후학은 우리의 연구 범위가 아닙니다. 그래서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동기후학인데요. 동기후학은 아까 한번 설명했었지만 이때 동자는 다이나믹, 움직일 동자입니다. 그래서 기후를 물리적, 역학적 입장에서 연구하는 분야이고요. 대규모의 대기운동을 설명하려고 하는 것이 이 분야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응용기후학이라는 부분이 요즘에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농업과 임업, 공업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기후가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지요. 그래서 그런 문제랑 관련된 것을 연구하는 분야가 바로 응용기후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농업기후, 도시기후, 풍토기후, 고기후 등과 같은 이런 세분화된 분류로 또 들어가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규모에 따른 분류인데요. 연구 대상이 되는 지역의 범위의 규모에 따라서 미기후학, 또 국지기후학, 중기후학, 대기후학 등과 같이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미기후학이라고 하면 마이크로 고요. 국지는 로컬, 그 다음에 중기후학은 meso, between, 중간이라는 뜻이죠. 즉 국지와 매크로의 중간, 중기후학이고요. 대기후학은 200km 이상의 공간 범위를 대상으로 하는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 대순환과 관련된 기후를 연구 대상으로 한다든지 대규모의 지형, 수륙분포, 위도 등과 같은 것이 대기후학의 중요한 인자가 되겠습니다. 몬순이라든지 엘니뇨, 라니냐, 북극진동 이런 것들이 바로 대기후학의 중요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중기후학은 10에서 200km 정도의 공간 범위를 갖습니다. 비교적 규모가 큰 분지나 대규모의 도시, 평야 등이 중기후의 연구 사례가 되겠고, 우리나라 한반도 정도 규모의 범위도 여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국지기후학으로 공간 범위가 100m에서 10km 정도에 해당하는 지역이고요. 소규모의 지형과 관련된 기후나 비교적 규모가 작은 도시 중심의 기후 차이라든지 또 산림이 기후에 미치는 영향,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작은 규모, 사방 1cm에 해당하는 작은 규모에서부터 뭐 100m, 사방 100m, 가로 100, 세로 100m 정도의 온실 등과 같은 곳의 기후를 다루는 것을 미기후학, microclimatology라고 하는데요. 이곳은 주로 접지층, 즉 땅과 바로 닿아 있는 곳의 기후를 다룬다 해서 접지층이라고 하고 접지기후학이라고도 합니다. 지표면의 피복 상태가 따라서 어떻게 기후 영향을 미치는지, 또 농업 분야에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분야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먼저 가장 작은 규모가 미기후학이죠. 그 다음에 그보다 조금 더 큰 것이 국지기후학, 로컬, 그리고 그보다 좀 더 큰 범위가 중기후학, 그리고 대기후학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알듯이 지표면의 약 70%는 바다로 이루어져 있고요. 약 30% 정도가 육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공기가 둘러싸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상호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표면을 구성하고 있는 물질에 따라서 대기권, 그다음에 암석권, 수권, 그리고 이들의 교집합에 생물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기권, 암석권, 수권은 생물권과 밀접한 영향을 서로 주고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기후는 수권, 암석권, 생물권이 만나는 바로 이 대기권의 하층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인류는 이 각 권과 호흡하면서 삶을 영위하고 각 권을 구성하는 기후, 지형, 토양, 식생 등 자연환경 영향을 받아서 문화를 발전시키죠. 이렇듯 기후는 인간 생활에 아주 밀접한 영향을 미칩니다. 인류 문화를 대표하는 의식주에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지요. 의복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주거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여러분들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지역 그리고 지리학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다시 지리학은 지역의 특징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대설에 대비한 우대기, 울릉도의 우대기와 같은 가옥 구조라든지 또는 한랭 건조한 겨울과 온난 다습한 여름을 나기 위해서 대청마루와 같은 가옥 구조를 가지는 것이 바로 이러한 기후에 적응한 주민 생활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표면을 기술하는 것이 지리학의 중요한 목표 중 하나이고, 지표면은 다양한 특성을 지니고 있는 지역으로 각각 구성이 된다면 각 지역의 특징을 기술하는 것이 바로 지리학의 핵심 과제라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세계 각 지역의 기후 특색을 이해하고 설명하는 것이 기후학의 중요한 목표 중의 하나이고, 결국은 지리학의 한 분야인 기후학은 지역성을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기를 다룬다는 점에서 기후학과 기상학은 넓은 의미로 대기과학이라고 하는 영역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대기에 접근할 때 기후학과 기상학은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지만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기상학은 정확한 일기 예측을 위해서 대기의 운동을 다루는 학문이고, 또 대기에서 일어나는 물리 과정의 해석에 초점을 둔다면, 기후학은 장기간 관측된 대기 상태를 연구하는 지리학의 한 분야로 어떤 한 장소의 날씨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각 지역의 기후 특징을 이해하고 설명하는 것이 기후학의 중요한 목표가 되겠고요. 이것은 궁극적으로 어떤 지역의 지역성을 파악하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후학 제1장 기후와 기후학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장 기후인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